안녕하세요. 저는 조예진입니다. 오늘 찍어볼 영상의 장르는 일상생활 브이로그고요. 주제는 여러 나라 언어로 감사 인사하기입니다. 제가 감사 인사를 하는 이유는 제가 세계 여행을 좋아하고 많이 하는 편이라서 어, 다른 나라에 가서 다른 나라의 그 나라의 언어로 감사 인사를 전하면 보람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그런데 이 감사 인사를 하는 데는 규칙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읽다가 발음이 틀리면 다시 처음부터 읽고, 두 번째로도 다시 처음부터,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지루할 수 있으니까 그냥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Thank you, merci, gracias, danke, tak, spasiba, hvala, xie xie, terima kasih, grazie, thank you, kiitos, ευχαριστώ, dziękuję, ขอบคุณค่ะ, shukran, obrigado, shukriya, para na to, mamnunam mielke, 감사합니다. 어, 여기까지 한번 읽어봤는데요. 다른 나라 언어들 중에 독특하고 재밌는 언어들이 많아서 재밌었고요. 다음에도 또 한번 해보고 싶네요. 그럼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